자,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들. 요번 영상은 이천 점 구간의 게임을 네, 피드백 해보도록 하겠, 에, 뭐라는 거야? 피드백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영상 보내주신 날짜는 이월 십구일이고요. 원래 그리고 오늘 오늘 며칠이죠? 삼월 십일인데 삼월 십일 영상이 이게 두 개가 올라가야 되는데 이게 한 개를 제가 작업을 하던 도중에 게임 후반부에 보니까 이제 막 던지고 막 그런 게임을 한 명이 한 분이 보내셔가지고 화질도 안 좋았기 때문에 그 파, 그 게임은 일단은 거르고 요거만 업로드를 하는 겁니다. 자, 일단 이천 점 구간인데 라인하르트를 플레이하는 것 같습니다.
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.
아, 제가 바빠지겠군요. 공격력을 높여드리죠.
전장은 다 거기서 거기야. 똘똘 뭉쳐서 임무를 완성.
자, 일단 아군의 조합은 라인, 라인 자리야 쓰면서 메르시 아나 투힐이고 겐지 솔저 투딜입니다. 여기서 로드호그로 바꾸면서 이제 공격 진입을 한 이 분 정도 지연하면서 조금 많이 늦게 들어가서 완막각을 한번 주겠다라는 픽으로 바꾸셨고요. 자, 중간에 라인을 다시 한다 하셨고요. 이제 중간에 라인을 다시 하면 이제 적팀이 완막을 할 수 있는 기-, 좋은 기회를 적팀한테 주는 겁니다. 자, 이거 완막각 안 주겠는데요? 잘하면은 요거 바로 들어가야죠. 근데 뒤에 누가 있나요? 왜 뒤를 보고 있죠? 자, 못 들어가죠 이러면. 자, 그래도 로드호그 끌어내면서 로드호그까지 잘랐습니다. 이렇게 되면 들어가야 되고. 자, 이거 적팀 장님인가요? 아니, 아군 로드호그가 끊겨가지고 그쪽으로 로드호그가 올라가는 걸 알고 있었을 텐데 아나가 그냥 정면만 줌하면서 보면서 저렇게 줌을 하고 쏘면은 시야가 좁아져서 저런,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서는 또 라인하르트가 여기 위에 로드호그가 있는데 왜 돌진으로 저렇게 들어오려고 하는 건가요?
저러면 안 됩니다. 자, 이거 로드호그도 이거 끌려와서 죽고 그냥 거점 바로 내줍니다. 자, 이게 원래는 이게 아군 조합이 솔저, 메르시, 아나 이런 식으로 쓰기 때문에 자리아도 있었고요. 그렇기 때문에 라인하르트 쓰는 게 훨씬 안정적인, 안정감이 있는 조합이 되기 때문에 좋은데, 이게 루시우 자르고 로드호그 자르고 무슨 아나 자르고 라인 자르고 그냥 로드호그가 이 층에 있는데 그냥 이 층 가서 다 죽고 이 층에 올라오는데 막 그냥 모르고 막 뒤에서 끌려 죽고 뭐 그 이상한 그림이 나왔습니다. 말도 안 되게 뚫렸어요 이거는. 그냥 그 막 훈련장 봇 한 명씩 서 있는 느낌으로 그냥 서서 끌려 죽었습니다. 이거 뭐, 뭐죠 이거는? 대재앙이? 이거는 아니죠. 적팀이 좀 멀리 있기 때문에 대재앙 갑자기 쓰는 건 아닙니다. 자, 여기서 갈고리 침착하지 못했네요. 요럴 때는 좌클릭 게임을 침착하게 따라가서 쏴줘야 되는데 그게 안 됐고, 겐지가 이게 또 화물을 비빌, 비빌 그런 상황도 아닌데도 그냥 비비게 됐습니다. 억지로. 이상하게. 겐지가 비비면서 아군 또 덩달아서 앞쪽으로 나오, 나오고 또 공격 타이밍 한 명 안 나옵니다. 지금 자리아궁에 대한 연계할 궁이 없었는, 없었던 것 같은데 용검이 있었네요. 자, 용검에 두 명이 죽고, 자, 라인도 죽고, 요거 갈고리 아쉽고, 자, 일단은 화물에서 다 싸우면서 일단은 한번은 밀어냅니다. 갈고리 끌어주고요. 아니 근데 저는 이게 지금 첫 구간 상황이 아직도 머리에 남아가지고 너무 충격적이네요. 저거 겐지 칼 뽑다 죽어가지고 궁극기 게이지 한 반 정도 날렸을 겁니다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자, 지금 또 보시면은 대재앙이 계속 아쉬워요. 그 대재앙을 살짝 그 원거리 공격용으로 쓰는 느낌이 있어요. 이분은 당연히 총 쏘니까 원거리 공격은 맞는데, 그러니까 원거리를 공격하려고 쓰는 느낌이 있습니다. 대재앙 또 샷건 같은 판정이라서 가까워야 데미지가 세거든요. 그리고 또 솔저가 궁을 썼는데, 적솔저가 궁을 썼는데 밀어주면은 적솔저가 또 생존하기 더 좋아질 수도 있고, 뭐 당연히 데미지가 들어가서 잡아낼 수도 있지만은 그래도 대재앙 자체가 계속해서 아쉽게 나오고 있습니다. 대재앙을 사용하는 방법 중에 한 개가 겐지가 있으면 겐지 용검 썼을 때 계속 밀어버리면은 겐지가 아무것도 못하는 그런 상황이 나오는데, 그런 식으로 써주는 게 조금 더 좋을 것 같습니다.
자, 일단은 다시 화물로 갑니다. 근데 또 그 중간에 라인을 하신다고 하셨는데 요거에서는 또 안 하시네요. 여기서는 이제 슬슬 라인하르트를 꺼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화물을 미는 데 있어서 답답함도 많이 느끼고 이게 또 리퍼가 나왔지만 전혀 위협이 되지 않네요, 일단은. 자, 이거 나무 기둥 사이에 가려가지고 망치에 눕지는 않았지만 적팀이 궁극기를 많이 쓰면서 한 번은 밀어냅니다. 자, 적팀이 지금 나노강화제, 대지분쇄, 어, 전술조준경 이렇게 썼습니다. 이거 썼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상황이에요. 근데 좋은 상황인 줄 모르고 아, 왜 못 미냐 이런 식으로 채팅이 나오고 있어요. 어이가 없네 이런 채팅이 나오고 있는데 궁극기를 많이 뺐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상황임을 잘 인지를 하셔야 됩니다. 인지를 못하고 지금 겐지가 또 잘렸고, 요번에 한번 뭉쳐서 갔으면 됐을 텐데 겐지가 잘리면서 또 한번 시간이 또 끌리게 됐습니다. 자, 메르시의 단점이 이런 거예요. 라인하르트가 저런 식으로 무리를 하면은 분명히 그 잡아낼 수 있는데 그 방패 들고 뒤로 후진하는 것도 이제 못 잡아내는 그림이 왜 나오면 하면은 이게 루시우의 이동속도 증가가 있고 없고가 차이가 엄청나게 큰 겁니다. 지금 또 대재앙 너무 이상하고, 자, 궁 잘 나왔네요. 저거 중력자탄이 잘 나오면서 겐지 용검과 함께 일단은 밀어냅니다. 자, 이거 그냥 화물에 붙어있으면 밀거든요. 그렇죠? 리퍼가 궁을 썼는데 리퍼 궁에 많이 죽었지만은 상관이 없어요. 이거 부활을 왜 쓰죠? 거점을 이미 뭐 그 두 번째 구간을 밀었기 때문에 부활을 쓸 이유가 없었고 그냥 리스폰해서 나가면 되는데 십 초 조금 늦어진다 뿐이지 지금 메르시 궁을 한번 날렸네요. 자, 솔저 궁도 날렸습니다. 이렇게 되면은 전술 조준경까지 쓰면서 밀어냈는데 이렇게 되면 또 적팀에서는 한 번 더 밀어낼 수 있는 기회가 올 거예요. 자, 적팀이 파라를 쓰는데 은근히 파라가 먹히고 있어요. 그래도 파라가 제압이 됐습니다. 또 무리를 했나, 했나봐요.
자, 그렇죠. 대지분쇄와 전술조준경 타이밍 잡으면서 밀어내나 싶었지만 솔저가 자리아한테 제압이 되면서 라인하르트도 덩달아 제압됐고, 리퍼도 이게 근본 없는 리퍼기 때문에 그냥 막 들어와서 막 무리하면서 저런 식으로 리퍼를 플레이하면은
목적지에 도착합니다.
그 로드호그가 또 딜러 카운터예요. 그냥 끌면 죽이기 때문에 무리하면 안 됩니다. 아까부터 근데 리퍼가 계속 수면총도 너무 너무 많이 맞고, 자, 일단 이렇게 또 밀어냅니다.
점수 삼 대 영. 공수 변경.
자, 일단 로드호그 플레이 하시는 걸 봤는데 로드호그 하는 걸 보면 그냥
수비를 준비하십시오.
에임도 조금 신중함이 없고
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갈고리 자체도 조금 신중함이 좀 떨어지는 면이 있었고, 거기다가 제일 안 좋은 점은 그, 그 대재앙을 너무나도 버린다는 거죠. 대재앙을 너무나도 버립니다.
저 밖에 나가면 조심해. 내가 무사히
자, 일단 <laughs> 일단은 또 조합이 뭔가요 이게. 자, 일단 할리우드에서 로드호그가 좋은 역할을 하는 건 맞습니다. 좋은 포지션도 잡고 좋은 딜도 해주고 아군에게 도움이 되는 픽은 맞아요.
적의 공격까지
근데 이 맵에서 윈스턴은 수비에서는 조금 많이 그래요. 거점 들어오기만 하면은 거점이 뻥 뚫려서 시야가 탁 트여 있기 때문에 윈스턴이 그냥 두드려 맞는 그런 그림이 나올 것 같고, 겐지도 지금 이게
오, 사,
엄청 잘 써야 이게 먹힐 텐데 이 맵이 또 지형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트여 있기 때문에 겐지가 막 요리조리 막 현란한 지형을 이용한 플레이가 안 나올 거예요. 자, 또 여기서는 적팀이 트레이서 쓰고요. 거기다가 리퍼도 있기 때문에 우리 아군은 거의 공격 조합이기 때문에 로드호그에 요렇게 메르시 같이 한 명이 잘리기 시작하면은 또 게임 어렵습니다. 하지만 리퍼가 뒤로 돌았는데 그 리퍼에 두 명, 세 명이 잘리고 윈스턴은 무리해서 죽었습니다. 자, 근데 이런, 이런 식으로 킬이 교환이 나면은 적팀이 많이 죽어도 리스폰이 코앞이기 때문에 결국에 이득 보는 건 적팀이거든요. 요것도 호그가 이거 적팀 들어와서 죽이겠죠? 그렇죠?
이런 조합은 진짜 안정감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적팀이 막 들어오면은 그냥 킬 교환 내면서 억지로 억지로 밀 수 있습니다. 근데 이거 리퍼가 계속 잘 먹히네요. 그래도 반반 이 대 이로 킬 교환이 나면서, 자, 라인하르트한테 또 겐지가 죽고 죽음의 꽃을 써, 써서 막나요? <laughs> 자, 막았네요. 자, 이거 또 한 타임 막았습니다. 이거는 또. 자, 진짜 신기한 게임이 벌어지고 있는데 이제 보니까 트레이서가 아무것도 안 했네요. 자, 트레이서가 좀 아쉬운 상황인 것 같고, 겐지가 저렇게 이렇게 들어올 필요가 없는데? 자, 이것도 한 명씩 일 대일 킬 교환이 났기 때문에 적팀이 들어오는데 이게 리퍼 앞에서 대재앙을 쓰는 로드호그. 자, 굉장히 안 좋아요. 자, 침착해야죠. 나노강화제 받았으니까 침착하게 좌클릭으로 잡아줘야 되는데, 하지만 리퍼가 뒤에서 그냥 때려 잡아줬습니다. 자, 파라가 나왔네요. 그리고 요번에는 육 대 육 상황에서 로드호그가 리퍼를 끌어내, 그, 끌어서 잡아냈기 때문에 요번에는 적팀이 아마 밀어낼 수 있는 그림이 나올 거예요. 근데 또 흐지부지 되는 느낌이 살짝 있습니다. 그렇죠. 이게 적팀에서도 루시우가 없기 때문에, 아나 원힐이기 때문에 뭔가 킬 교환을 냈을 때 이동속도 효과를 받으면서 확 들어오는 그런 그림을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어요. 루시의, 그, 루시우의 존재가 그만큼 큰 겁니다, 님들. 여러분들 또 그, 그런 부분들을 조금 느껴 보실 거예요. 게임하다 보시면 이동속도가 있고 없고 차이가 크다는 것을 아실 겁니다. 계속 이렇게 킬 교환이 나고 있는데 파라가 뭐 메르시도 잡았고 여기서도 이렇게 대지분쇄 썼지만 이게 말도 안 되는 대지분쇄였기 때문에 완막 각이 나옵니다. 이거 서로 이게 서로 못하고 있는데 리퍼의 대, 그 대처도 하나도 못했고 또 아군은 또 궁극기가 다 있습니다 이제. 왜냐면 그냥 기본 싸움에서 킬 교환이 계속 났기 때문에 그렇죠. 그 또 윈스턴은 저렇게 하는 건 좀 안 좋죠. 자, 이거는 좀 모르겠네요. 이거 라인하르트가 없어가지고 나노 솔저를 대처를 못하죠? 대처를 하네요? 하는 건 아니, 아니고 이게 또 부활이 나오면서 나머지 궁극기가 많기 때문에 또 막아내는 그림이 나올 것 같습니다.
자, 윈스턴은 계속해서 앞쪽으로 뛰고 있고 거점 비비는 것만 잡아내면 되는데 왜 앞으로 가는지는 잘 모르겠네요. 자, 어쨌든 이거 게임은 이렇게 마무리가 되는데 정말 그러니까 전형, 전형적인 뭐라고 해야 될 거예요, 이거 그 점수가 안 올라갈 사람들의 모임이라고 해야 될까요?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점수가 올라가는지 모르는 사람들만 모여있는 그런 느낌이에요. 왜, 왜 저런 플레이를 하는 그런 거 이전에 일단 조합 자체도 말이 안 됐고, 적팀은 이게 던지는 조합도 아닌 제대로 하는 조합인 듯 하면서도 이길 생각은 없는 그런 이상한 조합을 꺼냈기 때문에 거기서 루시우 하나만 있었어도 많이 달라지지 않았을까 싶습니다. 계속 공격할 때 킬 교환이 많이 났고 킬 교환이 난 상황에서 진입만 좀 잘 했어도 좋은 결과가 나왔을 것 같습니다. 적팀 입장에서는요. 아군에서는 로드호그가 은근히 잘 먹혔지만은 로드호그 자체는 대재앙, 대재앙이나 에임 같은 부분들이 많이 아쉬웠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.